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순수 비타민C 17.5%로 10초 만에 환한 피부를 완성할 수 있는 고농축 앰플인 차비아 10 세컨즈 퓨어 비타민C 앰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제가 일주일 동안 꾸준히 발라보고 정말 좋아서 지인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있는 그런 앰플인데요. 피부에 닿는 순간 발림부터 흡수까지 완벽한 초밀착 제형으로 즉각적인 탄력감과 보습감을 선사해줍니다. 바르기 전과 후의 피부톤 차이부터 수분 차이가 많이 나서 제가 요즘 너무 애정하면서 사용 중인 앰플입니다. 피부 기미 등 색소 침착 개선은 물론 피부 자체가 환해져서 피부가 엄청 맑아 보이게 도와주는 앰플이에요. 그리고 제형 자체가 흡수성이 좋고 끈적이지 않아서 피부 속까지 촉촉해져서 피부가 매끄러운 게 느껴지는 앰플입니다. 먹는 것보다 바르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알려진 비타민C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산화된 색소를 환원시켜주면서 실제 미백 효과가 뛰어난 성분인데요. 물이 들어가지 않은 이 고농축 순수 비타민C 앰플로 피부 속 멜라닌 생성 억제부터 피부 겉 멜라닌 분해까지 가능하여 피부톤 개선에 너무너무 효과적입니다. 기미, 잡티, 색소 침착이 고민이신 분, 쫀쫀 촉촉한 앰플로 피부톤을 맑게 바꾸고 싶으신 분, 피부 톤업 효과를 즉각적으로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께 이 간편하게 하나로 10초 올인원 케어가 가능한 차비아 10 세컨즈 퓨어 비타민C 앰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